안녕하세요, BakkatYangun입니다. 또 집에 반가운 택배가 하나 날아왔는데요. 지난 제주도 참돔 타이라바 조행에서 해무에 호되게 당하고 나서 리벤지 일정을 잡았는데 어찌 아셨는지 BBcustom에서 타이라바용 타이를 보내주셨습니다. 바로 꺼내서 보기만 해도 알록달록 타이 부자가 되었네요. 자, BBcustom이라는 브랜드는 배스 프로였던 고윤중 프로님이 개발한 제품들로 구성된 브랜드죠. 자, 이제 그럼 제품별로 구분해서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첫 번째 제품은 스네일이라는 제품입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심플한 구조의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나선형이 앞부분과 뒷부분에 있어서 파동이 좀 다르다라고 해요. 큰 파동하고 중파동으로 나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더블스완이라는 제품인데요. 바로 이 BBcustom에서 가장 대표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타이라바 제품들에 비해서 굉장히 길이도 길고 볼륨감도 큰 편인데요. 끝부분에 역결로 처리된 부분이 디자인의 특징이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은 더블 슬림 컬리란 제품입니다. 보시는 대로 우리가 가장 흔하게 알고 있는 타이라바 제품군 중에 하나죠. 네 번째는 더블스완 주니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더블스완 제품의 downsizing 모델이고요. 디자인이나 이런 부분은 같은데 사이즈가 좀 작아져서 부담감을 좀 줄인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롱 슬림 스트레이트라는 제품인데요. 다른 브랜드에도 이런 형태는 많이 있죠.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볼륨도 크고 다른 제품과 혼용해서 쓰는 제품치고는 제법 길이도 긴 편입니다. 자, 이렇게 종류별로 구분을 해보면 총 5가지 정도의 제품 라인업이 있고요. 이제 상황에 맞게 자작 튠 한번 해봐야죠. 참돔 타이라바 낚시의 참 재미는 이렇게 상황에 맞게 볼륨이라든지 컬러, 쉐입, 액션 다 고려해서 튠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저는 호황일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볼륨이 크거나 색깔이 밝거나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하나를 준비하고 있고요. 그리고 불황인 경우 이 박스를 꺼내서 얇고 갸냘프고 <laughs> 이런 것들을 가지고 준비를 해봅니다. 앞에서 보셨던 호황 박스하고 비교해 봤을 때 정말 얇죠. 이렇게 한 줄 간다거나 이렇게 볼품없는 <laughs> 더 보기에 덤빌 만한 것들, 이렇게 얇은 것들을 가지고 만든 것이 바로 이 불황 박스입니다. 저는 호황 박스도 재밌지만 이 불황 박스야말로 어려울 때 꺼내는 박스이니만큼 더 신경 써서 준비를 하게 되는데요. 얇지만 눈에 띄게, 그리고 볼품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신경을 써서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자작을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팁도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되는데요. 이 클립 하나가 이렇게 자작 파츠를 일괄적으로 정리를 해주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해줍니다. 낚시를 갈 때 열심히 묶어놓은 저런 바늘들을 가져가게 되는데요. 통 안에 보관을 하면 자꾸 엉키게 되더라고요. 바늘을 보관하는 통에 넣을 때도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BBcustom의 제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자작이니만큼 제 스타일을 보여드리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구성한 자작 바늘이고요. 저는 이 파츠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더블 스완부터 해서 다 이 파츠로 구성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게 될 거예요. 앞서 보여드린 대로 더블 스완은 볼륨감이 굉장히 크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루어 낚시의 기준으로 보면 큰 루어에 큰 놈이 덤벼든다 라고 놓고 보면 굉장히 기대가 커지는 그런 녀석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또 별거 아닌 간단한 팁인데 세팅된 바늘 파츠에 이렇게 타이를 끼우기가 힘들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있는 얇은 라인을 가지고 이렇게 고리 형태로 간단하게 묶어서 이런 걸 만들어 봤습니다. 끝부분을 얇게 만든 다음에 저 파츠에 이렇게 밀어 넣으면 쉽게 쏙 들어가요. 그러면 만들어진 저 고리 사이로 타이의 일부분을 넣어서, 뭐 사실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불편하기 때문에 끝부분만 살짝 넣어서 빼려고 생각을 하면, 자, 요 정도가 되겠죠. 이 정도를 가지고 그 고리에 걸어서 쑥 빼주면 이만큼 톡 튀어나옵니다. 자, 그러면 밀어넣는 뭐 수고를 덜 수 있겠죠. 그럼 이 간단한 거 가지고 해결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손으로 쭉 빼고 센터를 맞추면 이 더블스완 제품은 완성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제가 처음 묶어봤는데요. 비교를 해보니까 길이에 비해서 어시스트 라인 이 훅 세팅이 좀 짧은 것 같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교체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나중에 교체를 했습니다. 자, 이 더블스완 주니어하고 롱 슬림 스트레이트의 조합, 뭐 컬러 조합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 제주도에서 오렌지색이 잘 먹는다라고 하니 이런 구성이 잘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더블스완 주니어하고 롱 슬림 스트레이트를 묶어서 저렇게 가시성이 있고 자극이 있는 제품을 만들어 봤는데, 뭐 이런 세팅이면 맑은 날이나 그리고 어두운 색도 있으니까 또 뭐 범용적으로 쓸 수 있지만, 아무튼 제주도에서 물이 잘 갈 때 쓰려고 세팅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snail하고 더블 슬림 curly 이 구성은 물이 흐릴 때나 물색이 좀 안 좋을 때, 그럴 때 그린색을 쓰면 좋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흐린 날, 그리고 활성도가 좀 좋지만 뭐 흐린 날이 있죠. 그럴 때 물이 좀 갈 때 물색을 보면서 사용하려고 이 세팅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제품 구성에서 야광 제품하고 케이무라 제품 라인도 잘 들어있더라고요. 자, 우선 제품 중에서 야광 제품부터 보여드릴 텐데요. 이렇게 보시면 라이트로 비춰봤을 때 빛이 이렇게 은은하게 남는 경우, 이런 게 바로 야광이죠. 자, 이 야광 제품만 모아서 또 한 세팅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아까 snail하고 더블 슬림 curly 이 두 가지만 가지고도 흐린 날 같은 경우에 뭐 활성도는 좀 제법 있는 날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른 오전이나 이런 경우에 쓰려고 야광 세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야광으로 재미를 준다라고 하면 더블스완 주니어로 야광을 준비를 하고, 그리고 깊은 수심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는 뭐 사실 밝은 색보다는 어두운 색이 더 잘 보일 수도 있다라고 하니까 롱 슬림 스트레이트 제품으로 좀 어두운 색을 구성을 해봤습니다. 보면 좀 섹시한 구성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좀 흐린 날이나 활성도가 좀 안 좋거나 그리고 물이 좀 안 가고 이른 오전 이럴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야광 제품과 함께 어두운 색 이런 부분을 한번 세팅을 해봤어요.
자, 이런 제품의 세팅이 굉장히 재밌는 것이 바로 이 타이라바 낚시의 매력이죠. 더블 슬림 curly 제품하고 그 다음에 snail, 앞서 뭐 좀 다른 구성이긴 했지만 이것도 볼륨감이 꼬불꼬불 재밌게 가면서도 어두운 색이기 때문에 흐린 날이라든지 그리고 볼륨이 좀 큰 편이죠. 그래서 물이 잘 갈 때 뭐 그럴 때를 대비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제품 색상 구성이 좀 재미없기도 하고 그래서 더블 슬림 curly의 어두운 색과 그 다음에 snail에 있어서는 yellow zebra 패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로 하면 좀 또 재밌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는데 참돔의 눈하고는 별개로 제 눈에는 되게 예뻐 보였어요. 굉장히 변칙적인 자극을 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해보고, 아무래도 어두운 색이다 보니까 이른 오전이나 좀 흐린 날, 그리고 이 부분을 빼고 나면 요것만으로도 굉장히 섹시하더라고요. 흐린 날 그리고 활성도가 별로일 때 얇은 한 줄이 효과적일 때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맑은 날 이렇게 금펄이라든지 핑크 컬러의 반응이 좋을 때가 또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구성을 해볼까 해서 Long Slim Straight와 이렇게 snail 제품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기로 합니다. 둘 다 약간의 펄이 있어요. 그래서 맑은 날에 이렇게 좀 반짝반짝거리는 소녀 감성의 세팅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맑은 날 그리고 금펄 반응이 있을 때 한낮에 주로 반응이 좋을 거라고 기대를 해보고요. 반짝반짝 블링 블링 귀여운 모습입니다. 타이라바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냥 눈요기감으로 재미있게 한 번쯤 보실 만한 그런 구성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타이라바를 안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 저렇게 해도 구성을 하는구나, 저렇게 자작을 해서 하면 재밌지 않을까, 뭐 이런 호기심 자극하려고 한번 만들어 봤어요. 케이무라 제품 같은 경우에는 깊은 수심에서 효과적이라고 전에 찾아봤을 때 봤었는데, 생각해보니 전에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그날도 옆자리에서 계속 뽑아내시는 분들이 저렇게 허여멀건한 거 저런 거 가지고 뽑아내고 계셨어요. 그게 케이무라 제품이었다고 생각됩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구성을 통해서 현장이나 아니면 미리 사전에 준비해 간 걸로 잡을 수 있다는 것이 바로 타이라바의 가장 큰 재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리벤지를 위한 준비가 모두 끝났습니다. 다시 한번 BBcustom의 고윤중 프로님께 감사드리고요. 이 제품으로 잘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세요.